나와. 왜 이렇게 웃어? 나 오빠
12시가 넘었네.
그래, 나 저기만 쳐다보고 있어서 붕어빵 먹고 싶어서 먹지도 못하고 오빠가 사줄 때를 바라고 여태까지 기다렸어 나.
세 개만 빨리 줘.
세 개만 어떻게 하라고? 여기 앉아서 먹어.
아니 아니야, 지금 먹을 데 이건 없어.
그거 싸주라고?
응.
지구성 간다고? 씨발, 어떤 년한테 가는 거야? 어, 안 말해.
아니야, 아니 나 지금 저기 가면은 병원에 가면은
아, 어.
지금 가야지.
아, 그 병원에 가는 시간이야?
어, 그래서 내가 지금 아니 시간이 이렇게 됐네. 난
뭐 또 작은 년한테 가는 거 아니고?
아이고 참말로 내가
또 이 년 또 버린 거 아니지?
아이고.
2년 마음속에서 버린 건 아니지? 아, 버렸다면 죽어버려 오빠. 전혀는 또 이렇게 웃어. 전혀는 아주 환장을 하고 웃었네. 전혀는 웃는 게 다 특기야. 저 문제야. 저 환장을 남자 얘기만 하면 저게 환장을 해 아주 그냥. 죽어 사죽을 못 써. 저 지집안은. 아이고 이거 봐.